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씰 온라인의 모바일 버전 씰M 잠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이 옛날에 이제 온라인 게임으로 해보셨던 씰온라인 모바일 버전이 이제 출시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사전 예약 홈페이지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전 예약 오픈 이렇게 이거 누르면은 귀엽게 그냥 댄스 댄스 하는, 얘는 몬스터였나? 그치? 이렇게 킹받는데 좀 귀엽긴 하다, 야. 씰M 지금 사전 예약하시면은 오, 이제 재화랑 펫 소환 티켓, 구글 애플 사전 예약 등록 중 오색 풍선이랑 코스튬 소환 티켓도 지금 오, 이거 저도 방송 끝나고 바로 해야겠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내려보시면은 자, 사전 예약 수 달성 보상, 사전 예약을 지금 신청하시면요, 예약 인원에 따라서 이제 보상이 좀 달라진다네. 1만 달성하면 행운 선물 상자, 뭐를 주는 걸까? 뭐를 주는지 모르겠지만 행운 선물 상자 100개를 주고요. 5만 달성하면 육개돌이 코스튬, 그리고 10만 달성하면 일반 콤보가더 주문서, 일반 이유식, 30만까지 찍으면 10연차 더하게 주고, 그리고 50만 달성하면 저 황호똥, 이 발음 좀 잘해라. 이게 살짝 빵또이 같은데? 그치? 야, 황호뚱냥이를 준다고 하네요. 진짜 누가 봐도 우리 집 왕고양이처럼 생겼는데 세상에나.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진짜. 자, 하여튼 사전 예약 친구 초대 이벤트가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 게임 사전 예약하고 공유하게 하고, 사전 예약 성공하면 이제 오, 지금 보상들이 이것저것 많이 주네요. 자, 그리고 또 유튜브 구독 이벤트 인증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플레이위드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하고 인증하면은 아이템을 전원 지급한대. 사파이어 재화 500개를 주고 구글 기프트카드 1만원권에다가 아이패드 10세대. 오, 이거 아이패드 노리고 싶으신 분들 재화도 받고, 운 좋으면은 아이패드 당첨되고. 오, 이게 씰 히스토리. 2003년 7월에 한국에 런칭했대. 보니까 인도네시아 런칭, 남미 런칭, 말레이시아 런칭, 씰온라인 10주년, 그리고 15주년. 와, 되게 역사가 깊은 게임이야. 18주년. 모바일이 이제 이것저것 런칭되고 이제 우리나라에도 씰M이 나온다. 오, 여기 브금 같은 거 나온다. 자, 실츠 최강기사단로 추정된 사자기사단과 엘리오스 교단 본부가 자리 잡고 있는 실츠 수도의 중심 도시래요. 자, 오, 라임은 이제 시골 마을. <laughs> 실츠 분지에 자리 잡은 시골 마을이래요. 시골 마을. 자체적으로 민병대를 조직해 바일의 침략을 막아낸 유서 깊은 무사마을이다. 자, 마델린. 교통의 요지에 발달한 문화예술, 상업의 도시, 크고 작은 축제로 붐비는 제2의 수도래요. 오, 굉장히 뭔가 밝고 명쾌한 브금.
눈 덮인 산악지역에 위치한 광산마을 대장장이 성지라네. 이 게임 해보신 분들은 좀 익숙하려나요? 자, 이제 몬스터 나온다. 여기는 몬스터 이름을 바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바일. 여기에 꾀돌이. 아, 평상시에는 귀엽고 깜찍한 모습으로 여행하는 사람들에게 먹을 거 얻어먹지만 화가 나면은 이렇게 도끼를 찍어버리는 거야? 야, 무섭다. 생긴 건 귀엽게 생겼는데. <laughs> 쌈닭도 있어. 닭 중에 가장 강하다는 싸움닭. 발리의 힘을 받아들인 후 이제까지 자신의 음식으로밖에 평가하지 못했다. 자, 지금도 그 음식으로서의 본성은 잊지 않아. 종종 쌈닭과의 거래를 통해 달걀을 얻어가는 인생은 <laughs> 남자. 야, 그래도 달걀은 어쩔 수 없지. 야, 진짜. 오, 얘 좀 귀엽다. 큐. 어미는 눈 속에서 100개에서 200개 안 난다. 약하고 고기가 맛있어. 안 돼! 아니, 이렇게 귀엽게 생겼는데 고기가 맛있어서 다 인간 손에 죽는데 이 혐간이 이걸 또, 야, 세상에나. 포악한 아빠곰. 애들이 난폭하다. 야, 손에 뭘 들고 있는 거야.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힘찬 연어를 잡아 살림을 이끌어간다. 엄마곰과 부부싸움으로. 애들이 다들 설정이 있어. 끝까지 화가 나서 화풀이 대상을 찾고 있대. 세상에. 가정의 불화가 이거를. 나와 가장 비슷한 씰M 바이를 찾아봅시다. 나는 과연 뭐로 나올까? 자, 친구들 사이에서 난 화제의 중심, 조언자, 리더, 혼자. 화제의 중심. 일단은 근데 2번, 3번, 4번보단 1번이 좀 나을 것 같은 느낌. 자, 당신을 잘 나타내는 단어, 의리파, 전략가, 다재다능, 다정왕.
속업법으로 다정함 가시죠.
아, 다 지우고서 남은 게 다정함이냐고. 그나마 4번일 것 같아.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 만나고 싶은 약속 장소는, 자, 한적한 카페, 보고만 있어도 시원해지는 바닷가, 줄 서서 기다리는 hot place, 놀거리 많은 번화가. 간만에 만나는 친구인데 hot place는 번화가는 좀 시끄러울 것 같은데 그냥 조용한 데가 낫지 않나? 장거리 여행 후 당신의 행동은 친구와 함께하는 식사 시간, 꿀 같은 개인의 휴식 시간, 처음부터 여행 가방 정리. 와, 이 3번은 뭐 하는 사람이야. <laughs> 이거 난 당연히 약간 조금 뒹굴뒹굴 거리는 게 좋아. 나의 여행 스타일. 웹사이트 인기 코스 참조. 혼자서 자료조사 후 디테일한 계획. 여행은 탐험, 계획 없이 간다. 나 3번, 3번, 3번. 왜 너네 이미 내가 생각할 걸 이미 예상하고 막 채팅창에 적고 있어. 과연 나의 바일은 뭘까요? 일단 좋은 몬스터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 오!
큐. 자, 귀여움으로 승부하는 물개 큐. 뒹굴뒹굴 누워있기 좋아하는 게으름뱅이. 위험에 처하면 나약한 모습이 보이는 큐. <laughs>
이거 MBTI보다 잘 맞네요.
그러게요. 네, 여러분들도 어떤 거 나왔는지 이제 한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 그러면 게임 소개. 오, 이거 추억의 직업들이 있어. 기사, 무사, 마법사, 성직자, 광대, 근본 직업들로만 있네요. 그쵸? 기사도 있고, 오, 근거리랑 검과 방패를 쓴다네. 역해가 좀 더 예쁜 것 같아. 난 좀 이왕이면 역해를 좀 키우기 때문에. 마법사, 화염과 냉기 마법을 사용하는 공격형 용사. 그치, 공격형. 전 딜 잘 나오는 마법 캐릭이 좋더라고요. 그렇게. 자, 성직자. 아, 그래도 여기도 혹시 성직자가 좀 귀한 직업 아닐까? 약간 좀 힐러 이런 직업들이 약간 귀족이라던가 그렇지 않을까요? 오, 성직자도 좀 예쁜데. 광대. 특유의 노래와 단검을 이용한 공격력을 지닌 직업이래요. 단검을 좀 쓰는 것 같네. 도적 캐릭터 느낌인 건가? 무사! 그치, 무사. 진짜 무사가 사람이 진짜 <laughs> 무사가 좀 많다고는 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옛날에 씰온라인 했을 때는 어떤 직업이 좀 인기가 많았어요? 마법사, 무사 온라인이었어요. 무사가 인기가 많았나 보네. 자, 공격력이 가장 높은 직업. 대검에 특화된 최강의 전사. 최고로 검술을 휘두르는 공격형 용사. 저도 왠지 무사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 이게, 자, 나중에 미식가랑 이게 맞아요. 씰온라인 플러스에는 미식가랑 사냥꾼이 있는데 이런 것도 나중에 열린다고 하니까 오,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구만. 자, 이제 콘텐츠 보면은 오, 코스튬 예쁘다. 나만의 의상을 완성해보세요. 오, 뭔가 약간 의상을 이렇게 외형도 바꾸고. 그러면 아마 그러려나? 씰온라인 같은 경우 이제 몬스터를 잡아서 몬스터의 특정 아이템들을 그거를 막 다 장착할 수 있어요. 몬스터 때려잡고 쓰고 <laughs> 뭔가 또 때려잡고 응, 내가 쓸 거임. 이 아이템 NTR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자, 거래소 여기서 이제 구매할 수 있게. 모바일인데도 이제 거래소 시스템들이 우선 잘 돼 있더라고요. 아, 귀엽지만 강한 피드보스. 아, 그러면은 이거 피드보스가 지원되면 오히려 성직자가 약간 귀족이겠는데? 왜냐면은 성직자는 언제나 귀족이었어. 아, 거대 꾀돌이. 나름 네임드로 다 나오나 보네요. 그죠? 아, 낚시. 낚시도 여기도 있어. 아, 근데 왜 세수대야에서 하고 있어? 야, 이거 좀 신박한데? 오, 여기도 이렇게 있구나. 맞아. 펫들을 이유식 먹여서 얘네들을 이제 나중에 진화도 시키고 스킬도 얻고, 씰 온라인에 있었던 시스템도 여기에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오, 맞아. 이게 그 인게임에서 강화할수록 강해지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고 하네요. 파란색이었잖아. 파란색이었는데 강화하면, 오, 강화하면 이렇게 인게임에서 보라색으로 약간 색깔이 바뀐다.
이거다. 아까 우리가 아까 못 들었던 거, 소리 안 났던 거. 귀여워. <laughs> 깨돌이. 예. 야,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마지막에 도끼 들고 이러고 있으니까 야, 원래 얘가 이런 캐릭이었구나 싶기도 하고. 도움되는 정보들이 이제 여기 공식 SNS 페이스북 계정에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고. 자, OST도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되게 유명하신 유튜버 중에 소수님이 이제 작곡하신 거라고 하네요.
거센 바람이 몰아친대도 헛된 바람에 넘어진다 해도.
자, 스트리밍 챌린지 1등 상금의 주인공은 누구? 생방송도 하고 편집본을 이제 업로드를 하시면 기간 내 업로드된 씰M 영상 중에 조회수에 따른 순위 산정 1등에 200만원. 그치? 1등에 200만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시트에서 여기서 이제 성실껏 응모를 해서 나도 해야겠어. <laughs> 그치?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씰M 사전 예약 많이 해야겠지?
저도 방송 끝나고 바로 해야겠습니다. 이제 미리미리 이제 사전 예약하셔서 좋은 보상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